원래 체임버 헤드헌터의 반동은 이렇게 좀 퍼지거든요? 근데 이 영상을 한번 보십시오. 저렇게, 아니 반동이 예? 아예 없는데요. 저게 어제 올라온 영상인데 좀 멀리 떨어져서 이 거리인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? 저 반동이 없는 거는 좀 심하지 않나. 아, 참고로 <laughs> 제가 지금 30시간째 무수면입니다. 네, 밤을 샜거든요. 오늘의 맵은 선셋입니다. <laughs> 저를 말하는 건 아니겠죠? <laughs> 네, 아닐 겁니다. <laughs> 저를 말한 거였네요? <laughs> 네. 원해머니 보쌈, 오케이? 저는 또 오퍼를 쓸 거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 헤드헌터 한 두세 발만 사면 되거든요? 오케이, 어그로, 어그로, 어그로. 오케이! 어그로 개 끌었다! 자고요? 저 감도가 좀 너무 낮은, 잠시만요. 오? 오? 네, 감도가, 네, 이상했었기 때문에.
나이스.
<laughs> 뜬뜬. 아, 뭐, 씨발년아, 존나 장난하네. 됐어, 나 갈게. 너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. 우와. 오케이, 다 죽었습니다. 제가 또 오퍼레이터의 신? 자고요! 자고요! Last, last, last? 레오님? 잠시 이쪽으로 와보실래요? 아, 귀여워지? 오케이, 오빠 안 들켰다? 아니, 형, 연막을. 자고요! 어? 아니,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요? <laughs> 아니, 우리 팀 왜 잘하죠?
야, 이 병신아.
<laughs> 아! 온다! 어? Don't worry? 내가 있잖아요? 내가 이곳을, 어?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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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달려, 달려! 아! 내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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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! 자, 한번 가봅시다. 어라? 어라? 다 같이 그냥 이렇게 가요? 이렇게 재미없게 끝내요? 리얼? 아, 진짜로요? 아니, 여러분? 이렇게 재밌게, 예? 아, 이렇게 재밌게 끝내다고? 이거 솔직히 아닌 것 같은.
차이.
아! 리플레이 한번 봐볼까요? <laughs> 오! 오! 저 리플레이 처음 보거든요. 오! 근데 어떻게, 아, 이렇게! 아!
야, 저 여기 있네요? 역시 잘생겼습니다. 어디 가죠? 어? 어? 뭐, 예.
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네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 응 아니야, 응 아니 아니야.